너무 열정적이셔.
왜냐면 질문이 좋아서. 질문이 좋으니까.
공부 많이 하신 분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러니까 처음에 1차 산업, 2차 산업 혁명이 들어오면서 증기와 전기가 힘센 노동자의 일을 빼앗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자본이 축적되고 하니까 도시가 형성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아보니까 사람들 사이에 서비스 해줄 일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세탁도 대신 해줘야 되고 막 이렇게 분업화가 되고 하면서 어떤 관계망 서비스라든가 일상생활 서비스라든가 교육 서비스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생기게 돼서 그 다음에 이렇게 자본주의 경제가 성장하다 보니까 관리자가 많이 필요하게 된 거죠. 또 관리자가 그런 것들 기계를 관리해야 되고 노동자를 관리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국영수사과가 뜨기 시작한 겁니다. 국영수사과 공부가 2차 산업혁명 때부터 좀 더 뜨기 시작한 거예요. 2차, 3차를 지배하게 된 거죠. 그건 뭐냐면 월급 받는 사무직을 위한 거였죠. 국영수사과가. 실제로 필요했었고. 근데 그 국영수사과 월급 받는 사무직의 일을 인공지능 로봇이 대체해 나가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 틈새는 뭐냐면 돈은 많이 받지 않지만 육체를 통해서 어떤 서비스를 해주는 것이 더 살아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적인 서비스에서 다시 이제 육체적인 서비스로 넘어가는데 옛날 육체적인 서비스는 아니죠. 옛날에 뭐 기계를 만들고 망치질을 하던 그런 육체가 아니고 이런 거죠. 약간 좀 이제 결합된 건데 좀 더 디테일하고 좀 더 미묘한 노동 서비스로 이제 인력 시장이 거대 시장이 이동을 하게 되는 건데 거기에는 잔근육을 많이 쓰면서도 뭐가 결합이 되냐면 거기에 감정이라는 게 결합하게 되는 거예요. 뭔가 몸으로 하는 서비스인데 그 집에 가서 서비스를 받으면 기분이 좋아. 이거. 감정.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냐 살아남는 미용실하고 죽는 미용실이 이제 앞으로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네. 포화 상태예요. 포화 상태. 살아남는 커피숍과 죽는 커피숍 이런 식으로. 근데 거기서 어쨌건 아니면은 백수가 돼야 돼 이제. 뭐냐면 피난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인간이 일할 데가 없는 거예요 이제. 감정이 결합된 미묘한 노동시장 말고는 거기서 또 피난 갈 데는 없어요. 아니면은 감정이 결합된 미묘한 노동시장 말고 인간의 일자리가 있긴 한데 너무 적은 거예요. 그건 뭐냐면은 아주 큰 돈을 관리하는 어떤 그 CEO급의 CEO를 보좌해주거나 CEO가 되거나 아니면은 정말 창업을 한다거나 굉장히 돈이 많은 그룹과 부동산이나 뭐 이렇게 지하자원이 많은 그룹 그런 거를 자기가 뭔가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 그 다음에 국회의원이나 대통령 같이 뭔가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좀 인간적인 리더의 자리. 근데 인간적인 리더의 자리가 옛날에는 부하 직원이 많이 필요했는데 공무원도 많이 필요했고, 이게 점점 또 그 하부 관리가 인공지능 로봇한테 넘어가기 때문에 저 위에 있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숫자가 줄어들게 된 거죠. 그게 이제 한 1%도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거기 올라가는 게. <clears throat> 그래서 거기 못 올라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감정이 결합된 미묘한 노동에서만 일자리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미묘한 노동의 특성은 뭐냐면 짧은 시간에 여러 동작이 결합되는 것들이죠. 반복적인 노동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반복적 노동은 뭐 옛날부터 끝났고, 예, 옛날부터 끝났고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혼자서 1인 카페, 예를 들어서 혼자서 카페를 경영해야 돼. 그러면 계산도 해야지, 유자차도 탈 줄 알아야지, <laughs> 커피도 탈 줄 알아야지, 이런 거예요. 이런 게 이제 경쟁력인 거예요. 로봇이 그렇게는 못하니까. 그러니까 로봇은 어디에 깔리게 되냐면은 지금 무인 커피숍이 생겼거든요. 프랜차이즈. 근데 커피 가격이 900원인가 해요. 아메리카노가. 맛은 좋아요.
대전에
원두는 좋은 거 쓰니까. 그러니까 거기는 뭐냐면 이제 좀 가짓수가 거기서 막 유자차가 나오고 이러진 않죠. <laughs> 뭐 발효식품 막 이런 거, 쌍화차 이런 거 안 나오고 그냥 커피나 커피라떼 몇 가지만 나오는 거죠. 근데 가격이 싼 거예요. 900원, 1000원. 그러니까는 거기 그렇게 경쟁이 불가능한 거죠. 자, 그러면 보세요. 그 망하지 않는 가게는 이 집은 쌍화차도 맛있네, 유자차도 맛있네 이래야 되는 거예요. 친절하네, 이쁘네, 내지는 뭐 할머니가 욕을 잘하네, 뭐 이런 거. <laughs> 저 사람 텔레비전에 나왔었대, 뭐 이런 거. 예. 근데 뭐 맛도 좋고 뭔가 인지도도 있고 막 이제 그런 데만 남고 나머지는 하나둘씩 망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게 이제 스펙에서 스토리 시대라고 하는 게 이제 일종의 그 가게가 어떤 스토리와 특성이 있어서 내가 거기 가는 데 있어서 기분이 좋아야 되는 거죠. 감정. 그래야만 이제 자영업도 살아남고 아니면 다 이제 망가지기 시작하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인공지능이 모든 걸 하게 되면 인간의 지갑이 빈다고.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자영업 시장에서 10분의 1밖에 못 살아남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앞으로 갈수록. 스토리가 있는데 아니면은 싼데 두 개만 살아남는 거예요. 커피값이 1,000원 미만인데 하고 쌍화차도 잘 타는데 여기만 살아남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커피값이 1,000원 이하인 데는 제 건가요?
아니, 다른 선생님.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커피값이 1,000원 이하인데는 일단 어차피 우리 아이들이 갈 곳은 아니거든요. 그건 다 자동화되니까 그냥. 제가 무인 편의점이 영국에서 들어왔다고 얘기하니까요. 일산에서 강의할 때
음.
일산에 들어왔어요? <laughs> 네? 일산에 들어왔어요? 네, 일산에 무인 편의점이 있는데 그 주인이 한 명이에요. <laughs> 무인 편의점 점포가 여러 개 있는데 주인이 한 명이에요.
음.
그 사람의 이름 뭐야? 통장으로 돈 들어오는 일밖에 없어요. 물론 간혹 가다가 뭔가 이렇게 뭐 오작동하는 거 없나 하면서 이제 가보겠죠. 문 따고 가보겠지만 무인으로 운영이 되는 거죠, 가게가. 다 이제 그런 식으로 되니까 지갑이 비니까 그 다음에는 포인트 경제하고 국민 기본소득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포인트 경제는 뭐냐? 비화폐 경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화폐가 아닌 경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근데 화폐가 아닌 경제는 일종의 쿠폰 같은 거랑 좀 비슷해요. 포인트. 근데 그 포인트는 어디서 나오느냐면은 우리나라에서 국민기본급이 바로 도입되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겁니다. 활동을 하면서 그동안 데이터로 잡히지 않았던 비정형 데이터를 많이 뿌리고 다니는 사람한테만 쿠폰이 지급돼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이제 우리 자녀 교육하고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거든요. 제가 계속해서 자기주도성, 자기주도성 그러잖아요. 자기주도성의 다른 말은 호기심이에요. 호기심이 의욕이거든요. 한번 이렇게 건드려보고 싶다, 말을 걸어보고 싶다, 맛보고 싶다, 저 길을 한번 걸어가 보고 싶다, 걷고 싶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어떻게 되냐면은 호기심을 갖고 활동을 하는 사람한테만 쿠폰이 주어져요. 즉, 그 사람이 활동하는 거에 있어서는 다 공짜로 만들어져요. 활동을 하네? 더 하세요, 더 하세요. 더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쿠폰을 지급할게요. 포인트를 줄게요. 이런 현상이 대기업하고 국가에서 계속해서 그 포인트를 지급해주게 될 거예요. 앞으로. 근데 그러다가 그렇게 호기심을 갖고 활동적으로 무료로 제공되는 체험들을 많이 하다가 걔가 이제 뭔가 기가 막힌 걸 창업을 한다거나 하면은 걔가 이제 또 다시 급부상을 해서 대기업을 흔드는 하나의 어떤 1인 권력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손해볼 게 없는 건 뭐냐?
즐겁게 뭔가 활동하기를 좋아하는 인격으로 만들어 놓게 되면 손해볼 건 없다는 거죠. 걔는 절대 굶어 죽지 않을 거고. 왜? 활동을 할 때마다 돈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지금의 화폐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환금성이 아주 많은 돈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걸로 음식을 타서 먹을 수 있고 여행을 갈 수 있고 즐길 수 있고 이런 무료 도서를 자기가 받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에요. 문화활동이나 여가활동을 할 수 있는.
지금도 블로그 활동 같은 것도 못하더군요.
그렇죠. 바로 그런 경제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경제 속에서 잘 적응하는 애가 거기서 새로운 부자로 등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국영수 사과를 해서 명문대를 보내야지 잘 나갈 거라는 그 공식은 갈수록 약해지는 거죠. 깨지는 거죠. 그쪽은 국영수사과 잘해서 학과에서 A 플러스로 졸업하는 거는 인공지능에 가까운, 인공지능이 잘하는 거에 가까운 쪽이 돼버리니까. 아까 제가 회사에서 경력자를 뽑는 방식도 이제 그런 거죠. 인공지능이 데이터로 쌓지 못한 거를 요구하는 거죠. 그 직원들한테. 그럼 이제 그걸 암묵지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게 포인트 경제가 되고 일부는 서민층한테 지원되는 돈이 확대가 될 거예요. 늘어날 거예요. 밑에서. 차상위 계층까지 점점 점점 점점. 그러니까 50% 미만만 주다가 70% 미만을 주고 70% 미만만 주다가 80% 미만을 돈을 주고 차등적으로. 왜? 돈이 없으니까. 얘 실업자가 될 거니까. 국민들이. 그렇게 지급하게 되고 이제 그 국가는 이제 그 지급하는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북한이나 몽골하고 손을 잡고 지하자원을 개발한다든지 뭔가 돈을 만들어내는 뭔가 원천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뭔가 물건이라도 팔든지 금이라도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금이나 뭐 희토류라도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해외. 근데 사실 그 희토류라든가 지하자원을 파는 거나 제품을 파는 경제도 점점 축소될 수밖에 없어요. 최소화되는 거죠. 최소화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데이터가 미래의 석유가 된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결국에는 플랫폼 기업들은 나중에는 스마트폰까지 다 공짜로 나눠주게 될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건 뭐냐면 콩고물이죠. 그 사람이 스마트폰을 쓰면서 흘리는 데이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삼성폰이 지금 의외로 좀 오래 가고 있는데 저는 이게 금방 몰락할 거라고 예측을 했거든요. 지금 뭐 한 1년밖에 안 남았을 수도 있어요. 분명히 구글은 10,000원짜리 폰을 퍼뜨릴 가능성이 높다. 10,000원짜리 휴대폰을.
그래서 그 10,000원짜리 휴대폰을 공짜로 주면서 사람들을 거기에 카카오뱅크처럼 끌어들이는 거죠. 유입하는 거죠. 그래서 전 세계에서 조금 괜찮은 그런 비정형 데이터를 먼저 선점하려고 하게 되는 것이죠. 휴대폰이 가지고 있는 비정형 데이터 중에 놀라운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게 GPS가 민감해지면요, 휴대폰에다 어떤 기능을 넣을 수 있냐면 걸어 다닐 때 진동을 다 계산할 수가 있어요. 내 심장 박동하고 내가 걷는 속도와 이걸 다 계산할 수 있는데 어떤 것까지 가능하냐면 휴대폰을 차에 놓고 운전을 하잖아요. 그러면 인공지능 본부에서는 이 사람이 현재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지 포장된 도로를 달리는지까지 알 수가 있어요. GPS가 그게 감지해버려요. 휴대폰 진동을 느껴버리는 거예요. 비포장 도로를 달리면 이렇게 되고, 그럼 뭐까지 알아낼 수 있느냐? 한국도로공사에서 비가 많이 와서 도로가 파였어요. 근데 휴대폰 모니터링을 딱 해보니까 저기 뭐 용인 IC 빠져나가서 200m 지점에 계속 사람들이 진동을 해요. 왜? 거기 구멍이 파져 있다는 얘기거든요.
알수.
빨리 그 도로 수리하세요. 옛날에 그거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각 시도에서 도로 상태를 파악하는 공무원들이 운전하고 다녀요, 지금.
음, 원시적인.
여기 파였네? 어디 파였어요? 파였네? 이 시대가 끝나요. 휴대폰으로 다 끝나요. 휴대폰 감지로 도로가 어디가 파손됐는지를 실시간으로 알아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인력 감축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런 식으로. 그런 인구도 이제 필요가 없어요. 도로 상태가 바로 그냥 떠버리니까. 모니터링이 떠버리는 거예요. 바로 그 수리하는 사람 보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뭐랄까 최소 인력, 점점점 최소 인력이 되고. 근데 이제 그 예를 들어서 그 파인 도로를 메꾸는 로봇이 나오는 데는 오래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파악하는 건 금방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모니터링하는 인간은 다 잘려요, 직장에서. 모니터링은 휴대폰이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웨어러블이 하는 거고, 뭔가를 진단하고 이런 거는. 그래서 의사가 가장 먼저 잘리는 게 진단하는 의사잖아요, 지금. 그게 모니터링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내가 손발을 써야 되면 오래 가는 거예요, 지금. 아까 제가 육체적인 노동이 오래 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초등학교 엄마들한테 꼭 당부하는 게 도시농업 체험이라는 거. 도시농업 체험이나 실제로 몸을 쓰는 체험이라는 것은 뭐가 됐든 좋으니까는 일단은 내보내라. 근데 내보낼 때 이게 좋대더라 저게 좋대더라 라는 생각은 하지 말고 그 애가 자연스럽게 노출이 돼서 뭔가 의욕과 호기심을 갖는 분야로 그냥 이렇게 보내라. <laughs> 파견을 보내라. 이제 그렇게 해서 육체적인 감각을 길러야 된다는 거죠. 암묵지를. 일하는 몸의 지혜 같은 거, 몸의 지능, 몸지능이라고 그러죠. 그거를 기르는 게 아무래도 좀 유리하다기보다는 실업자가 될 가능성이 좀 더 낮아진다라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더라도 얘가 몸지능이 없으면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언제 잘릴지 모르는 거예요. 언제 잘릴지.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 강의 중에 그걸 노예라고 제가 불렀는데, 노예는 영리한 노예가 있고 <laughs> 멍청한 노예가 있고, 근데 아무리 영리해도 노예는 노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예의 특성이 뭐냐면 나의 의사와 상관없이 나의 삶이, 누군가가 나의 삶을 흔들어, 내 삶이 바뀌어. 그런 노예예요. 그러니까 대기업 부장이라 할지라도 대기업 임원이라 할지라도 앞으로 임원들한테 돈 못 나갑니다. 우리 회사가 힘들어서. 부장급 인력 70% 감축합니다. 영리한 노예들. 대기업 합격했던 영리한 노예들이죠. 내 운명이 55세에 변할지 40세에 큰 충격을 받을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런 시대가 오고 있는데, 그 시대가 오면 제가 그래서 예전에 아파트 2개 있으면 빨리 하나 팔아라 이 얘기 이런 강의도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그 시대가 오면 도시에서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도시에서는 버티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아파트 관리비를 생각해봐요. 제가 익산 오래된 주공아파트에서 월세 20에 20만 원짜리 사는데 관리비가 전기세까지 다 포함해서 5만 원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25만 원이 들어요. 이게 월세예요. 근데 이 25만 원 월세보다 더 많은 돈을 관리비로 내는 사람이 서울엔 수두룩해요. 관리비가 막 60만 원 나오고 뭐 이건 완전히 충격적이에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강의하는 사람들 중에 서울 부동산 시장이 망가지는 첫 번째 이유는 관리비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관리비를 못 내게 될 거라는 거죠. 관리비가 월세처럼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점점점. 왜? 자기하고 자기 남편 수입이 줄어드니까. 아파트가 대거 시장에 나오게 된다는 거죠. 왜? 관리비가 부담스러워서 아파트를 내놓게 되는데 그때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 무수하게 나와버리니까. 안 팔려요. 털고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털고 경기도로 나가거나 이렇게 전원주택으로 가고 싶은데 아파트가 이게 해결이 안 돼요. 결국 어떻게 되냐면 그 아파트 살 때 들었던 돈을 고스란히 소진시켜야 돼요. 현찰을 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시대가 지금 금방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강의를 뭐 선대인 씨도 했고 막 이런 예전에 많이 했는데 선대인 씨는 엄청 욕어도 먹더라고. 너무 빨리 털라고 그랬다, 아파트를. <laughs> 그래서 아파트를 털었는데 그 다음에 막 3억이 더 오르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야, 내 돈 어떡할 거야. 나 네 강의 듣고 아파트 팔아가지고 <laughs> 이 사기꾼 해가지고 그 선대인 강의 유튜브 강의 밑에 보면 야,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잃었어. <laughs> 뭐 어쩌고저쩌고 막.
댓글이 엄청 달려 있어요. 얘 아파트 털라고 하더니 이제 4차 산업혁명 강의하네? 갈아탔네요? 뭐 이러면서. <laughs> 저는 그런 사람이 안 되려고 지금 신중하게 강의를 합니다. <laughs> 그런 사람 안 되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두 개 있으면 하나 팔아라 이렇게 이건 가능하잖아. 두 개 있으면 하나 팔아라. <laughs> 왜냐면 나중에 이게 털지를 못한다. 털지를 못하는 때가 금방 온다.
근데 선생님, 서비스의 비용이 점점 싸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유저가 많기를 원하지 너무 비싸서 이렇게 못 쓰게 만들고 싶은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공짜 휴대폰 뿌리는 개념이 거기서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소비자들이 지갑에 비어 있으니까 뭘 원하냐면은 어차피 돈 빼내는 것은 끝났네. 예.
음,
내가 이제 돈벌이 하는 시대가 끝난 거야, 기업의 입장에서는.
음.
그럼 우리는 어떻게 돈을 벌지? 알리바바가 그랬었던 거 아니에요.
빨리 데이터를 모아야겠다.
소비자를 상대하지 말고 기업을 상대하자. 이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 사람들한테 돈을 벌자. 그러니까 지금 뜨는 거는 이렇게 뜨는 기업들, 플랫폼 기업들은 소비자한테는 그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해주고 기업들한테 광고비를 받잖아요.
음, 음,
다 그런 식으로 경제가 가는 거죠. 결국에는 이제 이게 천하통일이 돼요. 최강자로 집약되는 거죠. 그래서 SNS의 최강자, 뭐 B2B 기업 플랫폼의 최강자, 각각 강자들이 남고, 제가 그래서 이걸 책에다가 뭐라고 비유했냐면 이거는 태양계가 형성되는 것과 똑같다. 즉, 한 개의 태양과 7개의 행성 정도로 마무리될 것이다. 전 세계에 살아남는 기업은 7개밖에 안 되는 거죠. 영역이. 대부분 통합해버리는 거예요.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 플랫폼이. 그래서 지구 같은 기업, 금성 같은 기업, 화성 같은 기업이 남고 거대한 태양이 하나 남는데 그 태양은 뭐냐? AGI다 이거예요. 즉, 이 지구상에서 가장 큰 부자는 인공지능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예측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포인트, 수많은 포인트, 비화폐 경제가 왔을 때, 그래서 제가 호기심이 있는 아이로 키우라고 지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활동하지 않으면 얘는 돈을 못 버니까. 그리고 기회가 사라져버려. 그러니까 학벌을 따고 자격증을 따서 성공하는 게 아니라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암묵지를 쌓다 보니까 기회가 생기는 방식으로 바뀌거든요. 근데 움직이지 않으면 기회는 어차피 안 생겨요. 왜냐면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계속해서 지형도가 바뀌는데 땅속으로 들어간다는 걸 의미해요. 지진이 심할 때는 이게 예전에 그 전자오락 중에서 악어 게임이 있었어요. 악어 게임. 그거 좋아했는데 개구리가 통나무하고 악어를 이렇게 폴짝 폴짝 이렇게 통나무하고 악어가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계속 갈아타야 되는 거예요.
계속 이동해버리니까 이게 기업도 막 M&A 당하고 내가 근무하는 기업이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갈아타는 능력이 너무 좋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폴짝폴짝 뛰어다니는 능력이. 그러니까 그 능력은 어디서 생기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에서는 절대 안 생겨요. 그러니까 책은 가이드는 해줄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문제는 그 갈아타는 데 있어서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타이밍이에요. 책은 이걸 설명해줘요. 한 몇 년쯤 후에는요, 이게 유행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갈아타야 될 것 같아요. 주식시장이 이렇게 바뀔 것 같아요. 이것 쓴 사람들 무지하게 많아요. 그 다음에 부동산은요, 여기가 좀 뜰 것 같고요. 어쩌고 저쩌고. 근데 실제 생활에서 벌어지는 건 뭐냐? 대다수의 사람들은 타이밍을 놓치더라는 거예요. 타이밍을. 살 때와 팔 때를 그 책 쓴 저자가 일일이 모든 독자한테 전화를 해서 어디 사세요? 아, 네. 거기는요. 언제 파세요? 상담을 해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 타이밍은 자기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실제 굴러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즉 암묵지가 없는 사람은 타이밍을 놓치면서 실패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부동산 아파트를 언제쯤 처분할지를 이렇게 <laughs> 좀 자기가 좀 알고 싶다. 그럼 일단 부동산 한 명을 사귀세요. 사귄 다음에 커피를 거기서 마시면 돼요.
음,
굳이 뭐 이렇게 들리는 얘기만 들어도 암묵지가 쌓여요. 근데 이건 뭐냐면 연수예요. 연수. 즉 내가 부동산에 대해서 마스터할 거야. 6개월 동안 한 부동산에 관련된 책을 60권을 읽었다고 쳐요. 안 생겨요.
음,
타이밍 능력은 안 생겨요.
맞아, 맞아.
그거예요. 그러니까 책으로 안 된다는 게 그거예요. 그거. 네. 그래서 굴러먹어요. 거기서 부동산에서 굴러먹어야 돼. 이렇게 들어보고 막 손님들이랑 대화하는 거 들어보고 거기에는 뭐냐면 비결형 데이터. 그러니까 부동산 책에서 나오지 않은 정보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게 이제 현장 정보죠. 현장 체험. 그러니까 문제는 우리 아이들이 기꺼이 굴러먹을 수 있는 품성으로 기르는 것. 이거예요, 핵심은. 지금 교육의 핵심은. 지도가 없으니까. 찾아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찾아가야 되는 거야. 그리고 가다가 장애물이 나타나면 넘어가면 되지 뭐. 길이 막히면 어이씨, 내가 지금 미로 찾기 하는 건가? 재밌네? <laughs> 길이 막혔을 때 엄마 어떻게 해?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 어떻게 나 앞길 막혔어. 어떡하지? 라고 전화하는 애하고 가다 보니까 길이 딱 막혔어.
옛날에 그 엄마랑 미로찾기 하면서 즐겼던 때가 생각이 나. 아, 인생도 미로찾기구나. 잠시 돌아가지 뭐. 엄마한테 절대 전화 안 해. 왜? 엄마는 이미 그렇게 품성을 만들어 놓고 나름대로 즐기면서 살고 있어. 자녀한테 일일이 헬리콥터 이렇게 코칭 안 해줘. 엄마 즐기면서 살고 있어. 애도 즐기면서 살아야 돼. 미로찾기네. 좀 돌아가야지. 이렇게 우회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 기본이 초등학교 때 끝날 가능성이 많으니까 네, 잘 하시라는 거예요. 자기주도성에서 학교 가는 것보다. 자, 잠시만 또 휴식할게요. 질문이요.
네.